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 V. 안녕하세요. 네, 이근철입니다. I hope you're having a beautiful day full of happy moments. 자, 오늘도 행복한 그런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제일 중요한 거는 stay healthy and happy all the time. 항상 건강과 여러분 행복감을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네, 여러분 역시 여행 영어. 어, 여러분이 드-, 반드시 꼭 들리고 쓸 수밖에 없는 여행 영어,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클래스 쓰리 세 번째 시간인데 어떤 내용이 기다리는지 동선 그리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Ready? Let's hit the road. 자, 먼저 part one. 첫 번째는요. The first part는요. 단어 다섯 개를 우리말로 먼저 그림 살짝 그려보고 그 다음엔 영어로 확인해보는 순서입니다. 첫 번째, 자, 딱 나옵니다. 여러분, 외국 나가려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뭐예요? 여권이죠. 그럼 여권을 지난 시간에 공항 가고 터미널 찾았고 체크인 카운터까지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가 기억나세요? 체크인 카운터 가면 뭐 보여달라고 그래요? 여권 보여달라고 하죠. 그다음에 거기가 그다음에 동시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거, 그 나라 들어가려면 비자 필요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입국 사증이라고 하죠. 입국을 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증명서, 입국 사증. 그래서 예, 비자라고 보통 하니까, 그죠? 예, 그거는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뭐가 필요해요? 그렇죠. 붙여야 될 물건이 있죠. 가방 같은 거. 그래서 가방 혹은 수화물. 그럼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아, 여권 보여주고 비자 있나? 내가 확인해 보면 되는 거고, 이거는. 그다음에 수화물 붙일 거 있냐고 꼭 물어볼 테고요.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 시간에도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아, 세 번 했고요. 네 번째는 뭐예요? 짐을 붙이다라는 단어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설명 좀 이따 드릴 거고요. 짐을 붙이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엔 여러분, 보통은 짐 붙이고 나면 다른 가방은 아무것도 없으세요? 여행용 가방 조그만 거 손에 들고 다니는 핸드백이나 아니면 그렇죠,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영어로 뭐라 할까요? 이것도 반드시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이런 단어들은 반드시 우리말로 동선을 위해서 점검하지만 꼭 들리더라. 자, 다섯 개 됐죠? 영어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말을 확인해 본 이유는 동선을 그리시라는 뜻이에요. 체크인 카운터 가서 네, passport. 자, 갑니다. 오케이, ready? Here we go. Again. Number one. 자, 여권은요. 해보세요. Passport. Passport. 자, 피오알티는 지난번에 우리가 airport, airport 할 때 나왔죠. 원래 피오알티가 들어가면 뭐라고요? 항구란 뜻이에요. 항구. 예, 그래서 그게 바다에 있는 항구는 seaport라고 하고요. 예, 없, 없이 그냥 port하고도 그냥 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아, 공항은 공기 중으로 가는 관문이다 해서 airport. 그래서 원래 피오알티가 들어가면 문이란 뜻도 되고요. 나르다는 뜻도 있어요. 나르다. 그래서 우리가 관문이란 뜻으로는 우리가 포탈 사이트, 포탈 사이트 하잖아요. 그게 portal이에요. P O R T A L이에요. 근데 뭐 그건 지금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port가 들어간 단어는 정말 많더라. 예, 그래서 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나오는 관문, port를, 그렇죠. 관문을 pass, 지나갈 수 있는 증, 증을 pass라고 해요. 그래서 학생증 같은 것도 school pass라고 하거든요. School pass. School pass 그러면 학생증. 이거는 거는 그냥 들려들어서 어, 듣고 흘려버리세요. 왜냐하면 요 단어 이외에 복습하실 때에 자극받으라는 뜻이니까 이걸 다 외워야지 하고 다 쓰시는 분들 계신데 아니 아니에요. 여기 나온 것만 하시면 돼요. 다 가겠습니다. 일 번 관문, port를 통과해서 갈 수 있다 해서 passport, 여권입니다. 따라해보세요. Passport. 보세요. Passport. Passport. Passport인데 앞 액센트 있어요. Passport. 됐습니다. 자, number two. 두 번째는요. 입국 사증. 입국 사증은 뭐라 해요? 보여준다라고 해서 영어에서 브이아이에스가 되면 전부 다 보단 뜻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도 시각적인 걸 visual이라고 하잖아요. 비주얼이 어떻다, 뭐 저떻다 할 때, 그죠? 그래서 이게 비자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해보세요. Visa. 이게 비자, 이게 아니고요. Visa처럼 발음하셔야 돼요. Visa, visa. 그러니까 비서가 있다면 서, 스 발음이 아니라 비서. 해보세요. Visa. 위치와 아랫입술입니다. 이게 B가 아니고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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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자, 갈아보세요. 여기부터 훑어오시면 안 돼요. V 이렇게 훑어오시면 되게 촌티나요. 해보세요. Visa, Visa. 해보세요. Visa, Visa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해보세요. Visa, Visa. 됐습니다. 그게 보여준다는 뜻이기 때문에 입국 사증이란 얘기죠. 이것도 나중에 다 해드릴 거예요. 그렇죠? Do I need a visa? Do I need a visa to visit this country? 이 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비자가 필요한가요? 이런 것들도 나중에 나올 건데 어쨌든 포인트는 이 단어를 지금 여러분이 듣게 되실 거니까. 그래서 해보세요. Visa. Visa. 됐죠? 자, 삼 번은요. 맨 처음에 여권에는 비자가 찍혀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 여권 보여주고 난 다음에는 당연히 붙일 짐 있으세요? 수화물이란 단어 알아두셔야 돼요. 우리가 가방이란 단어야 너무 쉽죠. B A G, bag. 이거 bag 아니에요. Bag 해보세요. Bag. 길게 하셔야 돼요. Bag. 근데 거기에 G A G E 해서 B A G G A G E 해보세요. Baggage. 해보세요. Baggage. Baggage. Baggage 해보세요. Baggage. 이게 수화물이란 뜻으로 통칭해서 쓰는 표현이에요. 아시겠죠? 좀 이따 문장 해드릴 거예요. 해보세요. Baggage. 근데 이 똑같은 단어를 미국에서 제일 많이 쓰고요. 영국에서는 luggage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써요. L U G A G E. 그러니까 G G A G는 똑같아요. 해보세요. Luggage, luggage. Luggage라고 쓰면 영국식 스타일이고요. 물론 미국 사람 중에 luggage라고 쓰는 사람도 있어요. 당연히 서로 섞어 쓰는 사람도 있죠. 당연히. 근데 일반적으로 해보세요. Luggage. 그다음에 미국식은 baggage. 수화물이란 뜻입니다. 네, 이거 이 단어를 왜 알아둬야 되냐면 외우실 필요는까지는 없더라도 외우면 물론 좋죠. 근데 이 단어를 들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 단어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어, 승무원들이나 혹은 ground crew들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상팀 있잖아요. 지상에 있는 근무, 근무하시는 분들이 아시겠죠? 해보세요. Baggage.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네 번째는 별표 치세요. 마음속에다 아니면 노트에다 별표 치세요. 짐을 붙이다라는 단어는요. 정말 이 표현이 이 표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send라는 표현도 있지만 그거는 그냥 어디 보내는 거고 그게 아니고 확인을 해서 체크를 하고 이게 이 안이 당신, 당신 가방에 뭔가 제대로 다 들었고 뭐 다른 폭발물 같은 거 없고 본인 가방이 맞죠? 다 확인하고 집어넣는다 해서 check in이라고 합니다. 그 앞에 제가 to를 써드린 이유는 동작이란 뜻을 보여드린 것 뿐이에요. to가 없어서 상관없습니다. 근데 외국 사람 원어민들 쓸 때는 to를 붙이는 이유는 체크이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명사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뭐 수표란 뜻도 있고. 근데 수표가 아니고 동작이다라는 뜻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앞에 to를 쓴 거예요. To check in. 해보세요. To 해보세요. Check in. Check in. 근데 이거는 재미있는 게 체크하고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check in이에요. 그래서 호텔에 투숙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또 어, 우리가 투숙편 할 때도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 단어가. 그러니까 이거는 별표 치는 게 맞습니다. 보세요. Check in. 해보세요. Check in. 그래서 check-in처럼 들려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배웠어요? 지난 시간에. 투숙, 그러니까 뭐죠? 어, 탑승을 한다. 탑승을, 그러니까 체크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탑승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올라타는 거니까 비행기에. 그래서 탑승, 수속, 창구. 그래서 탑승, 수속하는 게 체크인이잖아요. 그래서 체크인 카운터. 똑같이 쓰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동사로는 체크인이 탑승, 수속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가방을 맡기다 혹은 나의 여권을 주고. 됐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맨 마지막입니다. 따라 하셨죠? Check in. Last number five. 휴대용 가방은요, 따로 부르는 말이 있습니다. 가지고 다니는 걸 carry라고 해보세요. carry. 해보세요. Carry. Ca, 보세요. Carry. Carry가 아니고요. Carry. 그러니까 입술이 앞에 나간 상태까지는 발음을 하시면 안 돼요. 보세요. ca까지만 하고 carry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ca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re 발음을 시작하셔야 돼요. Carry. Carry. 그 다음에 내가 지닌다. 그래서 제가 항상 다른 강좌에서도 말씀드렸죠. on이 어, 발음이 on이 아니고 on이고요. 일단 따라해보세요. On. 얘가 위란 뜻이 아니고 접촉, 붙어있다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해보세요. Carry on. Carry on이 아니고요. Carry on.
Carry on. 그 다음에 뒤에 bag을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 Carry on bags 해도 되고요. 여러 개면 S 붙는 거고 한 개면은 a carry on bag. 그런데 보통은 bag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공항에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예, carry-ons. 그래서 휴대용 가방들을 얘기할 때 carry on 거기다 S 붙일 수 있습니다. 여러 개면. 하나면 a carry on. 해보세요. A carry on. 다섯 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부 마칠게요. 복습 들어갑니다. Okay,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여권은 뭐죠? Passport. 그 안에 뭐가 있어요? 그렇죠. 입국 사증. Visa. Visa. The 발음이에요. Visa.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아, 뭐뭇을 비우자 할 때 그 느낌으로 visa. Visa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number 그 다음에 three. 수화물은요? Bags 아니면 baggage. Baggage 아니면 luggage. 됐죠? L U G G A G. 자, 네 번째는요. 그거 수화물을 붙여야 되겠죠? 뭐 한다고 그래요? To check 아니면 check in. 두 가지 단어 다 씁니다. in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맨 마지막으로 뭐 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휴대용 가방은요. Carry on. Carry on. 복수 형태면 carry-ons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coming up the second half. 자, 그 다음에 가볼까요? 자, 핵심 문장은 오늘도 두 가지입니다. 먼저 우리말로 도전해 보세요. 여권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표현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죠? 예, 그러니까 여권을 보여주시겠습니까?를 거기 항공사 직원이 얘기할 거 아니에요. 자, 요거 한번 사 초 도전해 보세요. 땡. 그렇죠. 그러면 적어도 passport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오늘의 패턴은 이겁니다. Can I? 지난 시간의 패턴은 please. 그 다음에 where is, where is 두 가지였잖아요. 오늘은 can I? 이거 진짜 많이 쓰이죠. 이거 이미 다 제가 다른 강좌에서 했던 거 그만큼 많이 쓰인다는 거예요. 거의 다른 강좌에서 제가 그때 그만큼 강조해 드렸죠. 자, 가볼까요, 여러분? Can I? Can I see? 볼 수 있을까요? Can I see 누구의? Your passport, please? 해보세요. Can I see your passport? 리듬 타보세요. Can I see your passport? 보세요. Passport 네 글자죠. 근데 passport. 그럼 거의 한 글자처럼 들려요. 네, 그러니까 항상 리듬을 잘 타려면 어디 액센트가 있는가, 어디를 줄여야 되는가 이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세요. Passport. Can I see your passport? 거기다 please만 붙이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죠. 해보세요. Can I see your passport, please? Can I see your passport, please? 이 대신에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 종류가 있는데요. Have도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그러면 달라고 그러는 거죠. 잠깐 계속 갖겠다는 뜻이 아니고요. 해보세요. 시작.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그 다음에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좀 지쳐 보이거나 사람들이 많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때 can I라는 표현을 쓰지도 않고요. Passport, please. 이렇게 passport만 써요. Please, 이 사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똑같이 쓰는 거죠. Passport, please. Passport 주시겠어요? 이런 뜻입니다. 예, 그리고 좀 더 정말로 공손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금방 나왔던 can I 아니면 may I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may I는 잘 못 들어보실 거고요. 주로 can I를 제일 많이 쓴다는 거 해보세요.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그게 다입니다. 땡! 이 앞으로 이제 주야장천 can I, 그렇죠? May I 그 중에서도 특히 can I 진짜 많이 씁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쓰실 표현에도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의 today's expressions number two. 자, 두 번째는요. 어, 붙일 짐 있으세요? 이 표현을 들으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 나올지 알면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반드시 이 표현은 쓰이더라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대답 같은 거는 금방 되게 쉽죠. 그러니까 이거 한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오 초 드립니다. 붙이실 짐이 있으신가요? 땡! 뭐죠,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붙이실 짐이 있으세요? Do you have? Do you have가 오늘 포인트예요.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 do you have? 빨리 하면 do you have? Do you have처럼 될 때도 있어요. Do you have? Do you have? Do you have가 뭐지? Do you have? 해보세요. Do you have? Do you have? 근데 피곤하면 do you have? 이렇게 그냥 have만 들린단 말이에요. Do you have? Do you have? 이렇게 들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뭘 해? 이렇게 주해, 주해가 뭐야? 주해. Do you have? Do you have any bags? 이렇게 들려요. 해보세요. Do you have any bags? 가방 있으세요? 그러니까 보통 any bags? 이렇게 보통 묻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가장 간단한 단어는 명사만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 하나만 any bags? 이렇게 보통 묻기도 하거든요. 급할 때는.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보통 갖춰서 얘기하면 do you have any bags? 아니면 do you have any baggage? 해보세요. Do you have any baggage? 하고 baggage만 쓰셔도 돼요. 뭐 할, 자, 뭐 할 짐이에요. 금방 배웠던 붙이다가 뭐예요? To check in 아니면 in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To check, 붙일 짐이에요. 이때 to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To가 없으면 예, 여러분 그냥 do you have any bags? 어, 가방 있으세요? Check. 붙이세요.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붙일, 우리말에 뭐뭐 할 이란 느낌이 to예요. 예, 그 다음에 to check in을 다 빼버리고 쓰셔도 돼요. 가방 있으신가요? 붙일 거? 그럼 문맥상 가방 있냐는 뜻이 될, 될 테니까. 자, 따라해보세요. Do you have any bags to check in? Do you have any bags? 이거 bag이 아니에요. Do you have any bags to check in? Do you have any bags to check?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 check는 여기만 쓰이는 게 아니고 식당이나 호텔 같은 데 가면 그 코트를, 심지어 비행기 안에서도 코트를 맡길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럴 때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Would you like to check your coat? 이렇게 보통 얘기하거든요. 이거 맡기시겠어요? 라고 할 때 check your coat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때 맡기는 거예요. 위에 jacket 아니면 재킷을 맡기시겠습니까? 예. 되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들을 수 있고 can I? 라고 내가 쓰면은, 그렇죠. 내가 쓰면은 이거 맡길 수 있나요? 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 나올 때도 또 해드릴 거니까 이것만 따라 하시면 되겠어요. 자, 후반부 복습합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자, 가볼까요? 여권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그 뭐예요? Can I see your passport, please? Can I see your passport, please? 아니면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됐죠? 자, 두 번째는요. 예, 부칠 짐 있으세요? 그렇죠? Do you have any bags to check in? 아니면 Do you have any baggage? Do you have any baggage to check? Do you have any bags to check in? 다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에너지 가득 채우는 그런 하루 보내시고요. 주위에 좋은 에너지 많이 나눠주시면 여러분 기분도 좋아지고 행복해지십니다. 그 다음에 이근철 티비도 같이 사랑의 메시지와 더불어서 <laughs> 주위에 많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면 Thank you know, I really appreciate your staying with me. Thank you for staying with me and joining me all the time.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Have a great and wonderful day. Thanks a lot. Bye.